합시다. 자, the 야, philo- philosophy가 뭐야? philosophy. 이거부터 시작. philosophy. 철학이야, 철학.
철학.
이게 형용사가 또 중요한 게 philosophical. philosophical 하면 철학적인 이러죠. philosophy. 알겠죠?
네.
그러니까 philosopher 하면 철학 알겠죠? 철학가 G A. 코헨이라는 사람이 provide 뭡니까?
네.
제공한다.
제공한.
뭐를 제공해?
어, 네, 어,
한 예를 제공한다. 이 예가 뭐냐면 뭐뭇에 대한, 알겠나?
네.
뭐에 대한 예를 제? 캠핑 trip에 대한 예를 제공하는 거야. 뭐로서? 왜 그래? 뭐로서? 바로 metaphor. 자, 이거 metaphor.
메타포.
들어봤나요? 이거 국어를 별로 힘, 힘들어하는 거야.
들어봐.
바로 metaphor는 은유야. 너무 많이 나오는 명사다. metaphor. 어떤 은유로서 캠핑 여행에 관한 예를 제공한다. 알겠나?
네.
근데 어떤 은유, 은유의 목적 뭐야? 뭐를 위한?
For the idea social
자, ideal. Ideal.
idea idea
하면 ideal. Ideal 하면 이상적인 거야. 뭐에 대한 은유? 이상적 사회에 대한. 그러니까 캠핑 trip을 들여다보면 이상적 사회가 어떠한지를 알 수 있다.
이상 I
그래서 철학가인 philosopher G A. Cohen이 그러하다. 알겠나? 자, 캠핑 trip에서 그가 주장하기를, 그가 누구니? 가!
G
가 코, 가, 가, 가 코헨. 가!
다
가 주장하다. 이 가가 주장을 하는 거예요. 주장 아니에요. 주장합니다. 이것은 해봐. imaginable 하면 상상할 수 있는데 un이 들어가면 그렇지.
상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다. 뭐 that 이게 가주어야. 진주어. 이 that 이하는 뭐 할 수 없다? 상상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상상할 수가 없다.
이렇게 기네. 알겠나?
네.
뭘 상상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누군가가 라고 말하는 거지.
네.
말하는 거.
Something like.
이렇게. 야, 내가 저녁을 요리했어요. 그러니까 너희는 이거를 먹을 수 없어. 내가 요리했는데 니 못 먹어 임마. 준상이. Unless, unless.
Unless.
별표 네 개. 개중요함. Unless는 개중요함. 독해, 문법 다 중요한데 이거는 if not의 의미를 담고 있어. If not 뜻이 뭐예요?
뭐 하지 않는.
그죠? 만일 땡땡 하지 뭐뭐이지 않는다면. 무슨 말이니? 야, 너희들 내가 한 거 입에도 손을 대지 마! 맞아, 누나.
예.
그래서 어? 준상이가 무슨 혼나나요? 아니야. 선생님이 연, 연기했어요. 지불하지 않으면 나한테 나의 해봐 superior
I
우, 우월한. 아, 너무 자뻑 아닌가? 미쳤구나. 친구들끼리 캠핑 여행하는데 야, 너희들 나의 이 우월한 요리 스킬을 대한 정당한 가, 어, 가치를 지불하고 대가를 지불하지면 먹을 생각하지 마. 라고 하면 어떡해? 이 새끼 미쳤나?
만약에 텐트가 저녁, 만약에 텐트가 저녁 거면 꺼지라 그래야죠.
꺼지라, 이 새끼야. 여기 텐트 내 거야. 여기 차 내 차 타고 왔어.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개판되는 거죠. But rather만 rather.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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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person.
그렇죠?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뭐야? 그렇게 하지 말고 한 사람은 저녁을 요리합니다. 또 읽어봐.
Another sets up the tent.
다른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은 텐트를 칩니다.
텐트를 치는.
또 다른 사람은 purify. Purify 뭐야? 정화하다. 네가 선생님을 본 첫날부터 선생님의 영혼은 pure하지. 어, David 선생님의 영혼은 pure하네요. 첫날부터 느낄 수가 있었어. 의심의 여지가 없었죠. Pure가 뭐야? 순수한. 지금까지 만났던 선생님 중에 선생님이 가장 pure하십니다. 인정하잖아요. 정화하는 거, 뭘 정화해? 물을.
물을.
그쵸? 그건 뭐 식수를 안 떠갔으면. 뭐 요즘에 무슨 팩에다가 약 넣어가니까 웬만한 그 뭐 강물도 뭐 세균도 없어요.
음.
그런 게 있더라고. So on 기타 등등. 그쵸? 해봐. Each 각자죠, 각자.
Each
그 캠핑에 임한 각자가 해봐. In accordance with 땡땡에 맞춰서 이런 것들이 몰라서 해석이 좀 안 됩니다.
in accordance.
땡땡에 아, 따라.
뭐에 따라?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 있잖아.
네.
캠핑 사람이. 그나 그녀의 뭐? Abilities. 능력.
능력.
<laughs> 사투리 해봤어요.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 그의 능력에 알맞게 능력에 맞춰서 지 할 일을 하면 되잖아. 이게 뭐니? 그래도 이상적인 사회고. 아까 이는 뭐야? 내가 요리한 거 나의 우월한 내가 누구보다 훨씬 요리 잘하거든. 그 맛보려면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
Like.
이런 게 아니죠. 알겠나?
네.
그래서 all the 이는 모든 goods 뭡니까? 상품인데 한마디로 여기 보면 에, 좋은 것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상품이라고 보면 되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그냥 한마디로 누리는 것. 캠핑 trip에서 내가 아니 내가 하지 않았지만 남이 한 것 누리는 것은 공유되죠. 모든 것들. 맞죠?
네.
그리고 뭐의 정신? Spirit가 정신이야. 땡땡의 정신. 무슨 정신일까? 내 혼자만 사는 게 아니고 전체에서 우리가 서로 어울려 지낸다는 게 뭐야? 그걸 뭐라고 그래?
공동체.
그 영어로 뭐라고 그래?
그 커뮤니케 커뮤니티.
Community. Community예요. 이 친구야. Communication은 의사소통이에요. 친구야.
예.
정신 챙기라.
예.
달라요? 네?
예.
그러니까 어떤 의식? 공동체 의식에 의해서
Make a party.
participant, participant, 참여자.
Party. Party.
캠핑 여행에 참여한 참여자를 뭐하게 만든다? 모두 뭐라고? Happier. 더 행복하게 만든다. 맞나요?
네.
자, 이 캠핑 trip 이거는 관계부사로 지금 연결하겠어요. 관계부사로 연결하겠습니다. 캠핑 trip이 뭐니? 각 사람이 뭐 하는 거야?
네.
Attempt to. Attempt 부동사요.
Attempt.
예, 뭐뭐 하도록 시도하다는 뜻입니다. 동사 원형 하도록 시도하다. 캠핑 trip이라는 것은 결국 뭐야? 거기 캠핑에 참여한 각 사람이 뭘 시도하는 거야? 개인이 얻다야. 뭘 얻어요? Maximum입니까?
그 맞아 보죠.
그렇죠. 그 뭐야? Maximum이 뭡니까? 최대치의 보상입니다.
누구로부터? 다른 캠핑 하는 사람으로. 맞지?
네.
내가 어떤 일을 해. 예를 들어 저녁을 준비한다든지 텐트를 친다든지. 그래요?
네.
그렇죠? 또 다른 뭐 물을 정화한다든지 각자 이 다른 능력에 맞춰서 일을 할 거 아니야.
네.
근데 그 캠핑 온 사람들은 그러는 과정에서도 뭘 기대해? 최대치의 보상을 기대하겠지. 내가 한 만큼. 내지는 그보다 더. 맞나요?
네.
다른 캠퍼들부터. In exchange for만 뭐뭐에 대한 대가로. 대가도 되고 교환. 뭐에 대한 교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또는 그녀나 그녀, 그, 그나 그의 탤런트만 제 재능이잖아.
네.
재능 위에서 말하는 이 능력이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을 사용한 것에 대한 교환으로서 그 대가로서 상대방으로부터 다른 그 캠프로부터 최대치의 뭐를 얻어내는 거야? 보상을 얻어내는, 보상 얻어내는 거지.
필요한 보상.
알겠나?
네.
알겠지?
네.
근데 그것은 어떻게 해? <clears throat> 그러한 어, 캠핑 trip인 와, 이 주어가 참 어렵게 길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뭐요?
이 문장이. 왜 이렇게 기냐면 여기는 관계부사 때문에 그래. 관계부사. 관계부사절이 초록색으로 좀 요거거든. 이게 다 관계부사절이에요. 관계부사절도 똑같아. 여기 명사가 있고 뭐 where 오고 난 다음에 뭐 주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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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동사가 이렇게 오잖아. 어? 그럼 얘는 그냥 얘를 수식해 주는 것밖에 안 돼.
네.
지금 얘가 이렇게 된 거죠. 이 구조인 거야. 이 명사인데 이거 당연히 주어고요. 그 주어인 쟤를 수식을 하고 있는 건데 굉장히 길어. 그래서 학생들이 뭐 하기 힘들어? 동사 찾기 힘들지? 자, 쌤 팁 줄게.
네.
조동사 바로 앞까지가 이게 그냥 팁이야. 문장의 S 주어 일 가능성이 높다. 이게 선생님의 일종의 경험에 의한 팁이야. 그게 완벽하진 않아. 그러나 대부분 조동사 앞에가 주어야. 그러니까 조동사 앞까지 전체. 이게 조동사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다시 주어라는 거지. 다시 갑니다. 캠핑 trip은 어떤 거야?
캠핑 trip.
각 사람이 시도하죠.
각 사람이 한, 네.
최대치의 보상을 얻어내고자. 누구로부터? 지 말고 다른 캠퍼들로부터. 뭘 교환하는 거야, 그래서?
Exchange.
자신의 썼던 그 탤런트, 이렇게 말했던 능력 있지.
네.
그것에 대한 사용에 대한 보상으로서. 그래서 최대치 얻으려고 그래. 근데 그 캠핑 trip은 어떻게 해?
한마디로 남한테 뽕을 뽑아내려고 시도하는 거야. 이 정도 했으니까 너 다 줘. 그러면 재빨리 end up 끝난다. 캠핑 트립은. 해봐. disaster. 이게 재앙.
Disaster.
재앙이나 재난입니다. 진짜 재앙과 재난입니까? 뭐, 뭐 해일이 일어나고 지진이 생기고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망친단 말이야. 뭐로? 그냥 재난 속에서 엉망진창으로 끝날 것이다. 그리고 불행해지는 거죠. Moreover 뜻이 뭐야?
뭐 그뿐만 아니라 게다가 저도 세모.
그뿐만 아니라 게다가 그렇죠. 게다가 세모 땡땡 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would have a better life, 더 나은 삶을 가질 수도 있다. 어디에서? 더 평등한 그리고 cooperate 뭐야? 협력하는 society 사회. 더 평등하고 더 협력적인 사회에서 우리는 더 행복하죠. 알겠나? 누가 한 사람이 더 많은 걸 가지려 하지 말고 서로 좀 일정하게 나눠가면서 하는 거예요. 자, 커뮤니티 맞죠?
네.
읽어봐. All the people who live in a particular area or place.
All the people who live area.
자, particular 치면 자 보세요. 특정한,
특정한.
구체적인 어느 특정한 지역이나 장소에 사는 모든 사람. 그리고 뭐야? Friendship.
Friendship 친구. 우정.
우정. 뭐 사이에?
우정 사이에.
다른 집단 사이의 우정. 근데 sense는 a sense of 하면 땡땡 감입니다. 무슨 감? Having something in common. 뭔가를 공통으로 공통적으로 뭔가를 가지는 것에 대한 감. 즉 공통하는 유대감. 커뮤니티. 자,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행동한다면 캠핑 경험을 망쳐질 것이다. 자, 뭐뭐 한다면이야?
예.
가정법이야, 가정법. 가정법. 자, 현재로 돼 있지.
네.
한국말 해석이 현재야.
네.
잘 봐. 한국말 현, 현, 한국말 뜻이 현재야. 그럼 가정법을 바꾸면 뭐가 돼야 돼? 이거, 어, 그렇지.
과거.
가정법 과거. 그러면 가정법 과거의 기본 형태를 한번, 한번 우리가 되뇌어볼까? 복기를 해볼까? if입니다. 주어입니다. 과거 동사인데 비동사는 뭐만 쓴다?
Were.
Were만 쓴다. 기억합니까? 그 다음에 주어 씁니다. 그 다음에 would, could, 동사 원형. have 피피는 가정법 과거 완료. 이걸 선생님이 그때 하는 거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if 생략에 의한 도치 were it not for my we
아, 기억나요.
Without, but for 적어라 이거를. 알아도 적어. 왜냐면 지금 이제는 적어야 이제 니게 돼. 이거 목적. 뭐뭇이 아니라면. 가정법 과거는 저런 형태여야만 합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뭐가 아니라면, 자, 보세요. 사람들이 만일 if people 행동한다면 어디 있어요? behave죠.
네.
이거 뭘 써야 돼? 시제를.
We have 과거.
Behaved. 과거 완료를 왜 자꾸 써? 과거 동사라니까.
아, 과거 동사.
가정법 과거요. If people had behaved 어떻게? 그런 식으로. In such a way. 봐봐, such a way.
Such a way.
여기까지가 그런 식이고, 알겠나? 그리고 in이 들어가서 으로야. 그래서 통틀어서 어떻게? In such a way 말. 그런 식으로. 그런 식이 뭐니? 지가 조금하고 남의 한 거를 최대한 다 받아 처먹으려고 하는 그런 나쁜 태도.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해?
상관.
썼지?
네.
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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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맞아요?
네.
그럼 캠, 그 캠핑 경험.
S D cap
The 어디 있어요 또? Experiment, experience.
The experience would would
아니죠? 뭐의? 그 캠핑 경험은 예, would be ruined, ruined.
would be to
망쳐질 것이다. 이런 거야.
아, B야. 아, B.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수정해야 될 게 보여. 뭐냐면 얘를 남았지. be to가 바로 were to 부정사.
네.
이렇게 바꿔. 선생님도 이렇게 왜 선생님이 왜 이렇게 학습하는 것 같아?
왜냐하면은 저거를 다 활용해야 되니까.
자, 활용해야 되고 저걸 활용하면서도 내가 바꿔야 될까? 있는지 보자.
있으니까.
자, 이거 be to 부정사. 가정법 과거인데요. be to 부정사. 이거는 이런 걸 하면 예, 의, 가, 의, 운. 따라 예, 의, 가의 운.
이해가 온.
뭔지 알아요? 예정, 의무, 가능, 의도, 운명. 비동사에다가 저렇게 to 부동사 보면 예정, 의무, 가능, 의도, 운명 중에 하나인데 네가 생각할 때 그 중에 어떤 거니? 지금 해석을 바탕으로 봤을 때 네가 그런 식으로 행동하고자 한다면 어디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고자 한다면.
이-
의도겠죠.
의도.
예. 그럴 의도가 있다라. 이거 어려워. 자, 이게 비드, 이거 과거, 가정법 과거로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꾼 거야. 결정적으로 얘가 눈에 보여서 선생님이 얘를 바꾼 거야.
예.
얘 하나만으로 해결될 일은 아니야. 이거 어려워. be to 부정사 기억하시고. 제가 이제 제목이 뭡니까? Lead to 뭐죠? 아까 이끌다 또는 일으키다. 어떤 일을 일으키다, 어떤 방향으로 이끌다는 말이에요. 뭐를 이끄는 거야? 땡땡으로 이끄는 것. 뭐와? 평등이 아까 뭐랬어요?
Equip, equality and
Equality. Equality. 그 다음에 협력이죠, 영어로. Cooperation.
cooperation.
사회의 평등과 뭐 사회의 협력 같이 도와야 되잖아. 누구만 하고 누구는 일 안 하면 안 되잖아. 캠프 가가지고. 과연 무엇이 사회의 평등과 협력을 이끄는가?
일으킬까?
됐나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제목입니다. 이거는 이루어진다. through 뭡니까?
뭘 통해서.
통해서. 각자의 땡땡을 통해서 이것은 이루어진다. 자, 어, 이, 삼은 주어진 철자를 사용하고요. 그치? 그 다음에 뭐야? 본문의 단어를 사용하되 어법에 맞게 변화 가능하다. 본문 단어 이외는 안 된다. 빈칸 A는 세 개 단어가 모두가 가- 맞아야 정답이 된다. 땡땡이 뭡니까? 아까 말했잖아. An ideal society. 무슨 말이니? 이, 이 상적
상적사
사회는 만들어진다. 뭘 통해? 각자의 뭐? 각자의 땡땡. 서로 각자의 뭐에 의해서? 뭘, 무슨 감을? 커뮤, 공동체 의식이라고 했죠.
커뮤니티
공동체 의식을 그렇죠.
기반으로 한
기반으로 한
커,
각자의. 아까 답이 또 나왔죠, 위에서.
네.
Cooperation.
레이트
뭐니? 협력.
공동체가 커뮤니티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 의식.
의식.
다시.
아, 실습.
자, 봐. 이상적 사회는 뭐야?
네.
각자의 협력과 뭐 공동체 의식을 바탕으로 한 각자의 협력에 통해서 이루어진다.
만들어지 이루어진다.
만들어진다.